엔씨다이노스와 기아타이거즈 두 팀의 토요일 맞대결 이곳 광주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 이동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일 번 리드오프 김주원으로 나서는 엔씨입니다. 이 번 권희동, 삼 번 박건우, 사 번의 맷 데이비슨, 오 번 이우성, 열다섯 살 학강초 선배와의 맞대결이 다시 한번 펼쳐집니다. 오늘 리드오프 윤도현, 이 번 박재현의 테이블 세터입니다. 삼 번 박찬호, 사 번 나성범, 오 번 오선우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 백칠십 이닝 돌파는 어려워졌습니다만 백오십 이닝은 충분히 양현종 선수에게 가능한 수치로 보입니다. 시즌 칠 승 팔 패의 성적 거두고 있는 양현종 선수. 불리한 카운트에서 걷어 올렸습니다. 우중간
어.
어렵게 잘 잡았습니다. 우익수 박헌의 파인 플레이와 함께 경기를 출발하는 기아입니다.
자, 굉장히 먼 거리 이 빠르게 쫓아오면서 어려운 타구를 굉장히 잘 잡아주는 박헌 선수예요. 중요하죠.
예, 투 앤 투에서 밀었습니다. 유격수 어려운 바운드 처리 그대로 일루 정확하게 송구합니다. 엔씨다이노스의 유격수 다름 아닌 김주원 선수입니다.
자, 지금도 굉장히 어려운 타구를 쉽게 처리하는 김주원 선수고요. 확실히 올 시즌 공격 쪽에서 자신감이 붙으면서 수비 역시도 굉장히 좀 여유가 생겼습니다.
예, 이닝의 선두타자 매섭게 돌린 김휘집인데 백핸드로 잘 들어올렸습니다. 일 루의 송구까지 길게 정확하게 연결합니다. 삼루수 윤도현입니다.
자, 오늘 양팀 내야수들의 집중력이 상당히 좋네요. 감독에게는 어필이 되겠죠.
예, 초구를 돌렸습니다. 팔 번 김형준의 타구 좌익수 뒤쪽 선제 솔로포. 이런 노림수와 확실한 파워가 있는 타자 엔씨다이노스 김형준 선수의 경기의 시작을 알리는 선제포입니다.
자, 가운데 카운트 잡으로 들어가는 초구였는데요. 김형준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이 높은 존에 강한 스윙으로 홈런을 연결합니다.
그렇습니다. 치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수 있었던 김형준 선수의 시즌 열여덟 번째 홈런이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많은 분들께서도 기아 당시 최원준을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고요. 자, 십 구째 가는 승부 끝에 최원준 선수가 본래 출루에 성공합니다. 에스에스지의 박성한 선수, 또 삼성의 이재현 선수와 더불어서 리그에서 가장 투수들의 공을 타석당 많이 지켜볼 수 있는 또 능력이 있고요. 이렇게 이닝이 끝납니다. 최원준 선수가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쓰리아웃 이닝 종료. 타자의 카운트, 몸에 붙은 공을 때려냈습니다. 중견수 전진! 어렵게 확실하게 그러나 최원준 선수가 만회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뜬공.
팔 구째 높은 코스 스윙 삼진입니다. 디아즈 선수가 독보적으로 치고 나가서 그렇지 지난해 홈런왕 때려냈습니다. 높게 뻗어갑니다. 큼지막합니다. 좌익수 쪽 담장 넘어갑니다. 그 좋은 잔상을 다시 한번 홈런으로 재현하는 맷 데이비슨. 이 사 이후 솔로 홈런, 시즌 서른네 번째 홈런, 홈런 두 방으로 두 점을 앞서 나가는 경기 초중반의 엔씨입니다.
자, 유리한 카운트를 잡고 체인지업으로 계속해서 배트를 끌어내려고 했던 양현종 선수인데 데이비스 선수는 계속해서 참아냈고요.
낮게 찔렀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세게 탈삼진 이닝 종료. 하지만 데이비슨 선수의 시즌 서른네 번째 아치와 함께 이 대 영 두 걸음 앞서가는 엔씨입니다.
변화도 주고 있고요.
유리한 카운트 타격, 내야를 가볍게 건넜습니다. 팀의 첫 안타. 사 회 말 포문을 열고 있는 기아타이거즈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바로 갔습니다. 그대로 공 세 개로 나성범 선수를 삼진 처리하는 김노건, 김형준 배터리입니다. 느리게 굴러갑니다. 유격수 이 루를 찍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첫 피안타, 그러나 결국 세 타자로 이번 승부를 마무리하는 사 회였습니다. 자, 원앤투에서 좌측으로 밀어친 안타. 일 사 이후 김규성 선수의 손끝에서 팀의 두 번째 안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좌전 안타. 오 구 타격 일 루수 미트 맞고 굴절됐어요. 선행주자는 이 루까지, 그리고 주효상 선수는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데이비스 선수가 잘 막아냈죠.
예, 정말 총알같이 빠른 타구였는데요. 잘 막아냈고 볼카운트. 마운드를 지났고 유격수 등장합니다. 일 루에 슬리아 잔루 이 루. 오 회까지 무실점. 선발 투수 김노건의 호투가 상대 원정 마운드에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땅볼 삼 루간 빙글 돌았고 일 루에 송구 들어옵니다. 이천칠 년 리그에 데뷔한 로컬보이 쉼없이 달려왔고 마운드를 그야말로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영광의 순간에도 또 기쁨의 순간에도 그저 늘 타이거즈의 대투수여 왔던 양현종, kbo 역대 최초의 선수 열한 시즌 연속 백오십이 이닝을 달성하는 양현종 선수입니다.
때려냈습니다. 좌익수 쪽 뜬공. 세 번째 아웃카운트입니다. 전무했던 열한 시즌 연속 백오십이 이닝 양현종 선수 축하드리면서 열한 번째 퀄리티 스타트 시즌 요건까지 갖추고 있는 이번 이닝이었습니다.
그간 이 열한 시즌 동안 본인의 이 대기록을 만들기 위해서 본인이
자, 드라이브가 걸렸는데요. 좌익수 내려옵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아직도 역에 묶여있는 기아타이거즈. 좌전안타 기록하는 윤도현 선수고 오늘 이출루 경기 솟구쳐 올랐습니다. 이번 세 번째 타석도 결국엔 뜬공으로 박재현 선수가 물러납니다. 데뷔 첫 퀄리티 스타트에 도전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무리시키지 않는 엔씨의 선택입니다. 이런 경기가 넘게 등판을 했고 팔십 이닝 가까이 던져오면서도 아프지 않게 마운드를 지켜왔습니다. 타석의 박찬호, 일루수 데이비슨 <laughs> 마중을 나왔었고요. 박찬호 선수가 네, 빠르게 홈플레이트 쪽으로 방향을 틀고 뛰었습니다. 아웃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서 캡틴 나성범 선수 오른쪽 돌렸습니다. 우측 안타! 이 루 득점권 주자 윤도현이 삼 루를 돌아 홈으로 드디어 영에서 탈출하는 기아타이거즈 나성범 선수의 타점이 터졌습니다. 이제 천백 타점까지 한 개만을 남겨두게 되는 나성범, 제 몫을 펼치고 대주자와 교체됩니다. 스코어 이 대 일. 우리의 부상으로 오랫동안 마운드를 떠나 있었고 최근에 복귀한 황동하 선수 오늘 홈마운드에 등판을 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기아타이거즈는 뭐 부상으로 선수들이 좀 빠진 상황 속에서 성영탁이라는 또 좋은 투수를 발굴해냈어요.
유격수 껑충 잡습니다. 몸을 고무 팔까지 가동하는 박찬호 선수입니다. 풀카운트 바깥쪽 높은 코스 한참을 떠가는데요. 누가 잡을지? 어허, 자, 잡지 못했습니다. 데이비스는 이 루까지.
김규성 선수 처리하려고 했으면 더 먼저 갔어야 돼요. 이미 제공 시간이 컸기 때문에 낙구 지점을 붙여하고 그쪽으로 빨리 뛰었어야 되는데 또 한편으로 본다면 지금의 이 타구는 우익수가 잡는 게 맞죠.
이 루의 대주자 홍종표 선수가 투입되어 있습니다.
볼을 맞닥뜨릴 때 시점이 상당히 좀 늦습니다.
그렇습니다. 풀카운트에서 스윙 거치면서 이우성 선수가 물러납니다. 땅볼 유격수 빠뜨렸습니다. 그리고 일 루에 세이프. 환상적인 점프 캐치를 보였던 박찬호 선수인데 여기서는 아쉬운 플레이 실책으로 기록됩니다.
땅볼 정성스럽게 박찬호 선수가 그리고 이번에 정확하게 토스에 성공을 합니다. 황동하의 복귀 두 번째 등판은 무실점 이닝이었습니다. 수비 위치 변화가 좀 있습니다. 앞서 이제 한석현 선수 우익수로 들어왔었고 좌익수의 천대환 선수, 내야는 일 루의 서호철, 이 루의 도태훈 선수입니다. 마시네요. 오 구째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내주는 전사민 선수입니다. 초구 이 루수 라인 드라이브 아웃. 하필 이 타구가 교체 투입된 도태훈이 이 루수에게 향했습니다. 엄지를 치켜세우는 서호철 선수입니다. 삼 루 쪽 라인 안쪽에 들어와 있습니다. 페어볼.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타자주자 이 루 도전. 이 루에서 세이프. 팔백팔십오 일의 기다림. 득점권에 자신도 역전주자가 돼서 나가는 주효상 선수입니다. 김, 김선민 선수가 역대 타이거즈 최다 출장 천칠백칠 번째 경기. 팀의 legend of legend죠. 이종범 레전드를 뛰어넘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휘어나갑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일 사 만루. 박민 선수로 교체가 됩니다. 아, 올 시즌 마흔세 경기 나서 삼 점 일이의 평균 자책, 삼 승 삼 패 스무 개의 홀드가 있습니다. 높은 코스 패스트볼 스윙 삼진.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겠습니다. 누상도 모든 불이 켜져 있습니다. 주자는 만루. 풀카운트 몸쪽 들어옵니다. 또 한 번 철벽을 치는 김영규와 함께 잘루말루 한 점을 지켜내고 있는 엔씨의 김영규 선수입니다. 쉰 번째 올 시즌 등판이네요. 육 승 일 패 육 홀드 사 점 사칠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공 바깥쪽 박찬호 선수 당했습니다. 예순여덟 번째 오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 승 사 패와 이 세이브 스물세 개 홀드 사 점 삼공의 평균 자책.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하이 패스트볼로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일흔다섯 번째 경기가 되겠고 사 승 삼 패 오 세이브 스무 개의 홀드 삼 점 사칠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깊은 코스 유격수 빠뜨렸어요. 선두 타자 출루에 성공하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김주원 선수가 백핸드로 포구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은 이 포핸드 가운데의 타구를 놓고 잡으려다 보니까 그 타구를 처리하지 못하면서
애매하게 떴어요. 팝 플라이 삼 루수 잡았습니다. 삼 루수 김한별 선수가 처리했습니다. 원아웃. 타자의 카운트에서 살짝 빠집니다. 볼넷. 끝까지 알 수 없는 오늘의 경기. 이 구째 외야로 우익수 잡았습니다. 주자들은 원상복귀. 타구가 뜨자 일제히 기대했을 기아의 팬들이셨는데요. 아웃카운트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원앤투에서 떨어지는 공! 방망이 나왔습니다. 오늘 경기 이렇게 최종 마무리가 됩니다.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내일을 앞두고 시즌 맞대결 팔 승 칠 패 오 연승을 달리게 되는 원정팀 엔씨다이노스입니다.
정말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해야 하는 엔씨 다이노스인데요. 오늘 경기도 역시 경기 초반부터 김형준 선수의 홈런, 데이비슨 선수의 홈런, 그리고 선발 투수 김노곤 선수의 완벽한 투구가 기아 타이거즈를 막아 세우면서 다시 한번 오 강의 불씨를 살리고 있습니다.